안녕하십니까. 이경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1일 1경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족태음 비경의 14번째 경혈점 복결혈입니다. 복결혈은 한자로 배복, 맺을결이라는 한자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에서의 결은 모이다, 묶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즉, 복부에 무언가 들어차 묶인 느낌이 들 때 사용하는 혈자리가 이 복결혈입니다. 변비에 아주 특효한 혈자리인데요. 복결혈은 전상장 골극과 배꼽을 직선으로 그은 선상에서 전상장 골극 쪽으로 3분의 1 위치에 위치합니다. 경락 인형으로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상장 골극, AS, IS, 배꼽, 이 선을 그대로 일직선으로 이은 상태에서 전상장골극 쪽의 3분의 1 위치가 복결혈입니다. 이 복결혈은 오른쪽이 하행결장 위에 위치하고 왼쪽이 충수돌기 위에 위치합니다. 우리가 흔히 맹장염에 걸려서 맹장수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충수돌기를 제거하는 수술을 말하는 것입니다. 혹시나 맹장수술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 그곳의 흉터를 거울로 들여다보시고 정면에서 체크해보세요. 물론 의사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배꼽과 전상장 골극을 이은 선에 3분의 1 정도의 흉터가 있을 겁니다. 바로 그곳이 복결혈입니다. 복결혈은 어제 배운 부사혈에서 위로 3치 올라가면 위치합니다. 책에 따라서 2치라고 하기도 하고 표준 경혈로서 배꼽에서 1.3촌 내려가고 가쪽으로 4촌 이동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혈점이라는 것은 사람에 따라 골격이나 체구, 특히나 오늘의 복결혈은 사람마다 뱃살의 정도 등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 경혈점의 위치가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몸의 대장이라는 기관은 맹장에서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으로 이어지며 마지막 항문으로 음식물의 찌꺼기를 배출하는 기관인데요. 이 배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장뿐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왼쪽의 복결혈은 변비가 있는 분인 경우 매우 아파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하행결장에서 S결장으로 대변이 내려가지 못하고 머무는 곳으로 평소에 자주 자극해 주시면 배변 활동을 도와주고 숙변을 제거하여 똥뱃살을 없애주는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 복결혈은 맹장염, 복막염, 해수, 설사, 산통, 복근의 경련 등에 사용하는 혈자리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경혈점 족태음 비경의 복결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